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7장 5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됐습니다. 이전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성의 모습을 갖춘 겁니다. 그래서 아무나 함부로 성에 들어와서 백성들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보장된 겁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 성에 살 사람들이 부족한 겁니다. 성에 사람들이 살아야 그 성을 유지하고 지킬 거 아닙니까? 이걸 가지고 또 느헤미야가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그러나 항상 기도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혜를 주십니다. 어떤 지혜냐? 그곳에 포로에서 돌아온 예루살렘 땅에 돌아온 사람들의 인구를 조사해서 집안별로 누가 있는지 파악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성에 들어가 살 사람들을 적절하게 배치할 수 있도록 하는 아이디어를 주십니다. 그것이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5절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까지 있습니다. 자, 이 말씀 보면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아이디어를 주셔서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집안별 리스트를 작성하게 하신 거죠. 그럼 누가 어떤 집안이 예루살렘 땅에 돌아왔는지가 금방 한눈에 파악되는 거죠. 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결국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자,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려는 자를 하나님이 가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 일이 되게끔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정말 믿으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 분명 도와주신다. 그거 믿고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일단은 행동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면 때에 맞는 지혜 주실 것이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실 것이고 그 일을 도와줄 사람들을 붙여 주실 겁니다. 믿습니까? 느헤미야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하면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믿습니까?
예를 들어 전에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 있을 때 예루살렘 땅에 돌아가도록 기도했죠. 그 성의 성벽을 쌓기 위해 기도했는데 기도만 하지 않았죠. 어떻게 가면 될지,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이 필요할지 아주 자세하게 이미 다 조사해 놨습니다. 그래서 왕 앞에서 얘기할 기회가 됐을 때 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성도님들. 그가 필요한 모든 것을 말할 기회가 찾아왔을 때 기도한 사람이 그 기회를 잡습니다. 기도로 준비하고 행동한 사람에게 기회가 찾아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명단 확보하고 나서 보니까 노비까지 다 포함해서 약 5만 명 정도가 됩니다. 적은 수가 아니죠. 페르시아의 안정된 삶을 포기하고 예루살렘의 거친 삶을 선택한 사람들이에요. 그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몸이 편한 것만 생각하면 이미 그들은 페르시아에 적응됐죠. 그곳에 사는 것이 몸만 생각하면 더 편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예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곳은 이방 우상을 섬기는 땅이니 하나님 마음껏 예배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오직 하나님 제대로 예배하기 위해서, 마음껏 예배하기 위해서 그 먼 거리를 온 사람들입니다. 그 자체로도 너무나 귀하죠. 근데 거기에 더해서 함께 고생하며 성전을 짓고 예루살렘 성벽까지 완성합니다. 정말 귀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 사람들 축복 안 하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믿음으로 결단한 사람들, 믿음으로 행동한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겁니다. 믿으셔요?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이 그런 거룩한 명단에 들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느헤미야 7장을 쭉 읽어보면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자, 그 이름만 보면 우리는 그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것만을 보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선택한 사람들이라는 것. 그건 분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내 삶의 중요한 삶의 선택의 순간마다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았느냐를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보세요. 둘 중에 하나죠. 페르시아에 남아있느냐, 예루살렘 땅에 돌아오느냐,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는 데 참여하느냐, 아니면 방해하는 데 참여하느냐, 둘 중에 하나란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내가 결정적인 순간에 어떤 굵직한 삶을 선택하며 사느냐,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성도님들, 하나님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을 선택하십시오. 그런 은혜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에 기록된 명단엔 특이한 내용이 나옵니다. 느헤미야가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을 얻기 전까지 몰랐습니다. 집안별 리스트를 얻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동안 제사장으로 알고 있던 사람들이 제사장 가문이 아니었던 겁니다. 확인이 안 되는 겁니다. 말씀 찾아보죠. 63절, 64절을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63절에서 64절 같이 했습니다. 시작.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자, 그 전까지 제사장으로 당연히 알고 있었죠. 제사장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제사장의 후손이라는 근거를 못 찾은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안타깝지만 느헤미야가 그들을 제사장으로 인정할 수 없었던 겁니다. 왜냐? 공동체의 거룩을 위해서. 그들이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제사장의 후손으로 분명한 사람들만이 거룩한 제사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작은 빈틈도 허락하지 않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왜 망한지를 아니까요. 정말 하나님을 버리고 그 작은 빈틈, 영적인 빈틈을 내버려 뒀기 때문에 망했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똑같은 실수를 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단호한 조치를 내립니다. 65절을 보십시오. 어떻게 하나 보죠. 65절 시작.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분명한 제사장의 후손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제사장 일도 하지 말고 성소의 것도 너희가 먹지 말라. 완전히 배제시킨 겁니다. 완전히 금지한 겁니다. 자, 성도님들, 이런 명령을 하는 느헤미야 마음이 어땠을까요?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제사장으로 알았고 제사장 일을 나름대로 감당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계보가 확인되지 않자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한 겁니다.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 결정적 그 일로 인해서 느헤미야와 그 제사장 집안 사람들의 사이가 굉장히 불편해졌겠죠. 그거 다 감수하고 느헤미야는 전체 공동체의 순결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모든 사람에게 좋은 평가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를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평가 받는 겁니다. 내가 이 일을 함으로 인해서 사람과의 불편한 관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정말 바른 길이라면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람과의 관계보다 항상 먼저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감에 있어서 참 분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선택할 때 사람과의 관계가 불편해지는 일이 있을지라도 이 길이 하나님의 길이라면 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 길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다 할지라도 그 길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좋지 않다면 멈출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항상 먼저가 되는 우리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혜가 필요하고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추수감사절 기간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한 해 동안에 우리를 지켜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삶을 살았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시고 항상 믿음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